뭐 승리가 어디 있은가? 저희 당연히 이기는 거 아니에요? 장난이고 원정에서 첫 승이 너무 뜻깊고 우승에 한, 한, 한 발자국씩 가까이 이제 한 경기 했으니까 나머지 남은 잘할 거예요.
아! 네, 저희 저희 세바라기 티비가 우선이에요.
아, 오늘 겹치잖아요.
죄송해요. 아니, 그러니까 나 여기로 왔잖아. 지금 목이 너무 쉬었어요. 지금.
저 이제 목이 와 소리 질러.
아, 소리 많이 지르시던데.
아, 진짜. 근데 오늘 경기 전에 이미 레이업 하기 전부터 저희 세바라기 분들한테 박수 치고 시작했거든요. 그때 울산처럼. 그때부터 이미 도파민이 아, 이길 것 같았어요. 이길 것 같았어요.
이하 동문.
기선제압. 좋았어.
바이바이. 예, 나 넥스트 아웃 KBL.
허캡 오늘 분당 일 점, 구 분 뛰고 구 점.
어, 오늘 너무 좋으시던데요?
아, 그래도 삼 년 있었잖아요. 뛰는데 제 집같이 편한 느낌이 있었어요, 솔직히.
제가 합류하세요. 아이, 어, 진짜요?
아니, 제가 한 게 아니라 와이프가. 아, 팬들한테 너무 감사하다고.
아, 진짜요?
네, 동덕이가 중요한 순간에 잘해줘가지고.
모두가 다 같이 잘했기 때문에.
아, 원팀, 원팀.
네, 원팀.
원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
아직 일 승 하긴 했는데 아직 저희는 목표를 향해서 삼 승이 더 남았기 때문에 준비 잘해서 또 리커버리 잘해서 다음 경기 잘 하겠습니다.
오늘 응원 짱이었어요. 임재영 코치님께서 진짜 엄청나게 노력해 주신 덕분에 저희가 아, 아, 아.
아이고, 임 코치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왜 왜? 구 대 이로 이겼습니다. 네, 아, 너무 좋, 좋네요. 이 차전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파이팅!
Yeah, it was amazing. Thank you for all the fans for coming and showing us support. It felt like home. So please keep coming to the gym and support us more, and hopefully we get the second win.
Uh, same thing. Sebaraki fans, you had, uh, you guys give us a lot of energy. Uh, even though we're away game, I can feel your energy. Give us a, a lot of motivation to play hard, and uh, you know, still a lot of games to play. Please support us until the end.
이제 일 차전 끝났는데 다시 준비하는 자세로 선수들하고 잘 준비해서 이 차전을 맞이할 생각입니다. 항상 응원해주신 우리 세바라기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제가 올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새로운 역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넣어? 화가 많으시네요.
야, 야, 우리도 왜 그러는 거냐?
몇 명 바꿀까요?
엘지 승리를 위해 오, 오, 엘지 승리를 위해 오, 오.